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이사야서 일 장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넘겨주세요. 예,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월요일부터 어, 오늘까지 노회를 치르고 왔는데요. 뭐 한 게 없어요. 그냥 앉아서 예배 드리고, 그리고 뭐 이제 회계 처리, 시무 처리한 것들 보고, 그리고 이제 특강 두 개 듣고, 예, 그리고 숙소에 와서 자고, 그리고 어제는 하루 종일 여기저기 이제 끌려다니고, 쉽게 말해서 이제 손, 손영, 손, 손양원 목사님 순교지 있죠. 과수원 밭. 예, 그게 지금은 이제 교회로 바뀌어지고 이렇게 개발이 됐더라고요. 그때는 다 넓은 과수원이었다는데 그곳에 가고, 거기서 이제 그때 순교하셨던 분들 함께 이렇게 쫙 이렇게 기념비가 되어 있는 거 그거 보고, 그러고 이제 움직인 것밖에 없거든요. 그러고 오늘은 이제 순천만 정원을 가고, 동문을 오라는데 동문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서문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laughs> 문이 몇 개인지도 모르겠더라고. <laughs> 가서 이제 안 보여. 물어봤더니는 나는 이렇게 동문은 저기면 나는 서문에 가 있었어. <laughs> 그래서 걸어서 이제 가서, 예, 전에 한 두 번 가본 것 같거든요. 전혀 달라. 근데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시는 모든 분들이 하는 말, 여수의 뭐 아트랜드라고 했어요. 섬 하나를 이렇게 꾸며놓은 거. 근데 부산 목사님이 계속 다니면서 이것이 뭔 아트야, 안 아트구만 <laughs> 그랬거든요. 근데 순천만 정원을 딱 들어가더니 오메 이것이 아트지. <laughs> 그러고 이렇게 이제 보고 다니는데 너무 넓어가지고 조금 봤는데 시간이 벌써 한 두 시간 가버리더라고. 그래서 이제 목사님들 이렇게 요거 한번 타보라고, 요트 한번 타보라고. 전날 저녁에는 뭐 그 크루즈라고 그럽니까? 여수에서 뭐 크루즈라고 그래 딱 타고 쫙 해서 바다 앞까지 탁 나갔다가 그러고 다시 이렇게 들어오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수 그 앞에서 깔짝깔짝 끝나대 이렇게. 그리고 <laughs> 참말로 그래서 이제 이것도 그냥 요 앞에 여기 물 있는데 한 바퀴 돌고 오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만 원이요. 뭐, 뭐 비싸네. 그래 탔거든요. 아니요. 해가지고 그 수문 밖으로 나가더라. 그래갖고는 동천. 그 동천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쭉 올라갔다 내려오더라고. 그러면서 사진도 찍어주고, 가다가 이제 외가랬으면 그것도 보여주고, 거북이들도 보여주고, 어, 설명들도 해주고. 그런데 제일 넓은 게 한국관이라네. 한국관은 가보도 못했어. 그래서 이제 주변 목사님들이 다 대부분 하는 말이 그냥 첫날만 여수서 이렇게 음파교사하고 이튿날은 순천으로 와서 차라리 국가정원 일박 이일로 봤으면 좋았겠다, 이렇게 되는 얘기들 하더라고요. 이제. 그러고 광양에 와가지고 이제 광양 불고기 가본. 나는 본가를 잘못 썼나 했는데 가본이래요. 거기 가서 점심을 먹는데 사 인이 한 접시를 주더라고요. 나는 먹도 못했어. 다른 분들이 너무 맛있게 먹어서 고준이라고. 나는, 나는 뭐 광양에 사니까 <laughs> 드시라고. <laughs> 그러고 와서 이제 아이들을 만나고 샤워하고 딱 나오는데 코에서 피가 나네. <laughs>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코피가 쏟아져. 아, 이게 힘든 것이었구나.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럼 다음 주는 또 이제 충남 보령에 있는 한화 리조트에 특별 교육을 받으러 이 주를 연속 가야 됩니다. 그래서 태희한테 물어, 태희 한 세 시간이면 가냐? 그랬더니는 인터넷 쳐보니까 두 시간 사십칠 분이나 세 시간이면 된대. 그래서 어쨌든 다음 주는 또 그렇게 가야 됩니다. 하여튼 그래서 힘겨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 주에는 이제 산자라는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좀 노회하고 좀 불편한 관계가 돼버렸잖아요. 몇몇 사람들이. 그래도 가서 노회원들 다 이렇게 아는 대로 안아주고 막 <laughs> 포옹도 해주고 아주 재밌었어요. <laughs> 왜 그것도 상관없잖아요. 그렇죠? 뭐 그럴 수 있는 것이니까 서로 뭐 이렇게 뜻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우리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그러고 이제 노회를 잘 지냈는데 놀랐어요. 호텔 조식이 나는 그냥 조식이니까 한 뭐 만 원 이리 생각을 했거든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삼만 사천 원이요. 와, 비싸대. 여수는 진짜 물가가 비싸요. 뭐 회 정식 먹는 데서 갔거든요. 인당 오만 원이래. 회 먹어보다 못했어. 쫙 요만큼 내놓고는요, 사 인 테이블에 이게 또 이제 잘 먹는 분들이 계시고, 그러고 이제 게장, 꽃게장 집에 갔거든요. 그것도 인당 뭐 얼마인가 하여튼 되게 비싸대요. 근데 충남서 오신 앞에 앉은 사모님이 너무 좋아하셔. 그래서 뭐 저는요, 별로 맛이 없거든요. 안 먹어요. 그래서 이것도 드시고요, <laughs> 이것도 드시고 <laughs> 다 몰아드렸어. 잘 드시더라고. 끝까지 남김없이.
다른 사람들은 배불러 죽으려고 그러는데 나는 매 끼마다 배가 안 불렀어. <laughs> 이분들은 이 전라도 음식을 이제 와서 먹어보니까 막 진짜 정말 좋아하죠. 그래서 나는 이제 좋아하니까 이제 먹여드리니라고. 가까이서 나는 편하게 왔으니까 그렇게 잘 이렇게 인도받고 감사하게 하고 그러고 이제 왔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제 잘 이렇게 섬겨드리고, 오늘 또 갑자기 그 시찰 서기 목사님이, 목사님 교회가 광양이죠. 어, 그래요. 한번 가보겠대. 아니, 근데 그냥 가셔야 되는데 왜 또 오시겠다고. <laughs> 오더니는 또 닭장을 가보겠대. 닭소리, 닭 우는 소리를 듣고. 그래서 이제 가서 보니까 이제 계란이 나 있잖아. 안 드릴 수가 없잖아. 어쩔 수 없이 또 계란을 또 이제 서른, 부산에 있는 목사님이 이제 오셔서 이제 같이 내가 좀 데리고 왔어요. 예, 그러고 싶었는데, 그분을 드리고 싶었는데 뭐 반반 나눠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그분이 나눠갈 생각도 안 해. 아, 그 대단하대. 좀 이렇게 젊고 이렇게 어려움이니까 좀 더 나눠주 이래야 되는데 아니야. 그냥 호박 보더니 저것 나 따가고 싶다 그러더라고. 이만한 쬐까는데 <laughs> 따드렸어 그냥. 하여튼 웃고 웃어서 잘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와서 보고는요, 교회가 호텔 같대요. 예, 그건 감사했어요. 예, 우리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서 해놓으니까 예쁘죠. 이렇게 이제 그러고 이제 오늘 마치고 이제 오늘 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봅시다. 어, 앞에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책망을 했죠. 대표적인 게 뭡니까? 십오 절을, 십오 절 한번 봅시다. 자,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를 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회적인 불공정과 폭압과 이것이 넘쳐난 겁니다. 가난한 자를 더욱더 가난하게 하고. 간단합니다. 없잖아요. 빌리러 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아주 고율로, 고율의 이자로 빌려줍니다. 당연히 못 갚겠죠? 그러면 그 사람의 이제 재산들을, 토지 같은 것들 다 뺏어갑니다. 근데 토지는 뺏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토지는 뺏어가면 안 돼요. 왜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나눠준 거니까 그게 안 돼요. 그런데 그런 게 무너져 버린 사회예요. 그리고 이제 고아와 과부를 보면은 도와야 되거든요. 그건 의무예요. 삼 년에 한 번씩 뭐 해야 돼요? 십일조를 내야 돼요.
그래서 삼 년에 한 번씩 십일조를 내서 그 십일조를 가지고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뭐 하겠어요? 베풀게 했어요. 필요한 건 다 공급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그걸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예. 그리고 포도나무라든가 이게 과일 같은 걸 딸 때, 곡식을 벨 때 한 켠 뭐 하도록요? 가난한 자들이 와서 거두어서 먹을 수 있도록. 그게 이스라엘 사회의 하나님의 공의였어요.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섬기긴 섬겨요. 가서 제사도 다 드려요. 유월절도 지키고 오순절도 지키고 어떤 수장절도 지키고 월삭도 지키고 칠 일 한 번씩 금식하는 그것도 다 지켜요. 근데 실질적으로 뭐는 하지 않았느냐? 이웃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지를 않았어요. 그런 것을 가리켜서 뭐랬다? 피가 가득하다. 탐심과 욕심을 채워간 것이죠. 그렇죠? 그런 그들을 향해서 이제 그렇게 지적을 하시면서 십팔 절을 보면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그랬어요. 나오라는 겁니다. 얘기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무슨 장면이 나오죠? 이 변론하는 장면이 나오죠. 어떤 변론을 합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이르러서 심판의 때에 무조건 이제 그 심판의 때라고도 아니라 할 수 있어요. 매 순간마다 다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니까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고 많은 이렇게 일을 하고 큰 일을 하고 말씀을 선하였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죠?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너는 누군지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유는 뭡니까? 너희가 말씀대로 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말씀대로 하지 않았다는 말은 뭘 말하는가요? 그게 이십오 장에 설명이 돼 있어요. 보충적으로. 내가 굶주렸을 때 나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다. 내가 병들었을 때 너희들이 나를 와서 살펴주지 않았다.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나를 보러 오지 않았다. 내가 헐벗었을 때 나에게 먹을, 입을 걸 주지 않았다. 내가 굶주렸을 때 나에게 먹을 걸 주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하는 표현, 우리가 언제 주님한테 안 그랬습니까? 그런 적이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항상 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가 이 작은 자 중에 적은 자라고 그러죠. 적은 자 중에 하나에게도 안 한 것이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게 변론이에요. 이 변론은 뭐랍니까? 너희가 왜 과부를 괴롭게 하고 돕지 않고, 왜 고아를 모른 척하고 그들의 것을 빼앗고 약한 자의 것을 빼앗고, 이걸 지금 지적하는 겁니다. 그걸로 이들 한번 얘기해보자라는 것이죠. 이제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너희가 뭘 알아라? 너희 죄가 무엇인지를 깨달아라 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깨닫고 뭐 하라는 겁니까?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왜 주홍입니까? 예, 앞에서 십오 절에 뭐가 나왔어요? 피가 가득하게 돼요. 피 색깔. 첫 번째입니다, 이것이. 자, 두 번째, 성경에서 흰색의 반대말은 뭐죠? 우리는 검은색이잖아요. 성경에서는 흰색의 반대말이 붉은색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봅시다. 마태복음을 한번 가보면 쉬워요. 자, 마태복음 십칠 장을 가봅시다. 자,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셨죠. 그래가지고 변화가 되셨는데 어떤 모습으로 변화가 됐습니까? 자, 그들 앞에서 변형돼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뭐해졌더라? 희어졌더라 그랬어요. 흰색이죠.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계시록을 가는데 가장 좋은 부분이 십구 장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을 한번 가볼까요? 계시록 십구 장에서 팔 절에 보니까 여러 구절이 있지만 십구 장 팔 절에 보니까 예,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빛나고 깨끗한 게 흰색이죠. 그래서 흰색은 이와 같이 구원의 색, 정결의 색, 거룩의 색입니다. 자, 그런데 붉은색은 뭐냐? 십이 장, 계시록 십이 장을 가봐요. 십이 장 삼 절을 한번 볼까요? 삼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자, 그 용의 색이 무슨 색이에요? 붉은색이에요. 그래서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성경에서는, 즉 성경에서의 흰색의 반대말은 붉은색, 그리고 흰색과 붉은색은 흰 세마포시라는 종말론적 의미, 붉은색은 어, 사단의 멸망과 사단의 그런 출현을 말하는 그런 악의 의미, 이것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 죄가 진홍 같을지라도, 사단에게 완전히 잡혀서 행했던 것 일이라도 이것을 지금 뜻하는 것입니다. 자, 그럴지라도 뭐 하겠다라는 것입니까? 자, 십팔 절에 보니까 아, 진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대조적이죠. 희고 붉고, 그렇죠? 그 다음에 아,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나와서 내 죄를 고할 때, 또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지적받고 그 앞에 나와서 회개할 때 어떤 죄라도 뭐 할 게 없어요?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구원받은 백성의, 택함받은 백성의 복 중의 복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복이 이미 주어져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언제나 나아가서 내 죄를 자백하는 그런 믿음의 행함이 있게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뭡니까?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주셨어요. 그리고 여자 후손을 주셨을 때 주신 것도 뭡니까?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는 무엇이요? 하나님의 사랑. 예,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위. 하나님이 죄인을 용서하시는 거거든요. 그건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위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시비를 걸 수 있어요? 없어요? 걸 수가 없죠. 하나님이 걸 수 없게 하셨어요. 사단은 시비를 겁니다. 그래서 시비를 걸 수 없도록 뭐 했습니까? 십자가 대속의 언약을 주셨고 그걸 이루셨어요. 그리고 그걸 믿는 자에게 그 십자가 대속의 의를 전가시켜 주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믿었기 때문에 그 의를 전가받았어요. 그래서 뭐가 된 거죠? 의로운 자가 된 겁니다. 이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든지 간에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넘어졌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앞에 나아가서 십자가의 그 피를 붙들 때 저와 여러분은 용서받는다라는, 주님은 이와 같은 이스라엘을 용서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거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십구 절 이십 절인 오늘은 이제 마지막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절을 볼까요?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히브리어를 하나 그려볼게요. 토켈루. 네. 자, 이건 이제 먹다라는 뜻으로 썼습니다. 아, 여기에 점, 이건 위에 점을 찍으면 오가 됩니다. 토. 그런 다음에 여기다 양쪽으로 두 개 나란히 찍으면 에가 됩니다. 켈. 그다음에 이제 와에다가 이 점이 들어가 우가 돼서 루가 됩니다. 토켈루입니다. 자, 그럼 이십 절을 봅시다. 이십 절에 보니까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라. 자, 삼켜지리라 그랬잖아요. 똑같은 자음입니다. 네, 너무 루자 너무 크게 됐는데. 자, 대신에 이제 어, 똑같은 자음이죠. 자음 똑같잖아요. 글씨 그렇죠. 그런데 모음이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은요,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게 두 개가 들어가면 이제 태가 됩니다. 태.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나란히 밑으로 비스듬하게 세 개를 치면 우가 됩니다. 태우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찍고 여기다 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겹치니까 이제 의가 돼서 클이 됩니다. 클. 그리고 태, 우, 클, 루 이렇게 됩니다. 발음은 같아. 그렇죠. 두음 앞에 첫자는 갖고 똑같잖아요. 이걸 가지고 먹다 삼켜지다.
이런 걸 가지고 언어 유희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같은 언어를 가지고 발음을 달리해서 뜻을 다르게 만드는데 의미는 비슷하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결과는 정 다르잖아요. 이것은 사는 거고 이건 죽는 거잖아요. 삼켜진다는 건 내 모든 재산을 뺏긴다고 생각해봐요. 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그 정도 아니라 내 생명을 뺏긴다고 생각해봐요. 영원히 지옥을 간다고 생각해봐요. 삼켜지는 건 그걸 뜻하는 거예요. 그러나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 걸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자, 레위기 이십육 장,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언제 준다고 그랬어요? 순종할 때. 그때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고 떡광지로 복을 받고 우양의 새끼가 되는 복을 받고 다 복을 받는데. 그래서 땅에 좋은 소산을 먹을 것이다. 어, 테켈로. 테켈로. 그러나 너희가 뭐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이십 절이 그러니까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즉 변론을 해서 죄를 지적받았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회개하라고 요구를 했어요. 근데 그걸 거절하는 겁니다. 거절하여 배반을 하면은 뭐 하겠다고요? 배반하면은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라. 확정적이다라는 걸 말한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열심히 해서 좋은 어, 것을 얻었고 거기에 플러스 뭐가 돼야 되죠? 운이 들어가야 돼. 플러스 운이. 예. 이게 이번에 지금 한화하고 지금 삼성하고 있잖아요. 어, 지금 저 우리는 다 한화 팬입니다, 지금. <laughs> 예, 그래서 삼성은 그래도 우승도 하고 그랬잖아요. 막 삼 년, 세 번 연속, 삼 년, 삼 년 연속 종합 우승, 통합 우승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한화는 지금 십몇 년째, 이십 년 가까이 거의 십 등을 꼴등, 꼴등을 지금 해먹고 있다. 올해 이상한 일을 한 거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엘지 팬보다는 이제 대부분의 모든 팬들이 야구를 좀 보는 사람들은 이제 다 지금 한화를 응원하는 중에 있어, 지금. 근데 오늘도 지금 사 대 영으로 앞서고 있어, 오 회에. 예. 근데 한화가 일선발을 내세웠잖아요. 그리고 뭐 했어요? 일선발이 무너졌어요. 뭐가 안 따른 거예요? 그러니까 운이 안 따른 거예요. 근데 오늘은 열아홉 살짜리가 선발로 나왔어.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하고 삼진을 다섯 개를 잡았어. 삼 회 동안에. 어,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평범한 직구를 가지고. 요즘 백오십 킬로미터대는 평범한 직구입니다. 예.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아, 열아홉 살짜리잖아요. 준 플레이오프잖아요. 이거 큰 무대에서. 그럼 그렇게 한 거, 잘한 거라니까요. 근데 이 친구가 보니까 삼진율이 이제까지 역대 지금 한국 투수 중에 제일 높더만요.
네, 삼진율이 제일 높아요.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사람들 볼 때 뭐예요? 분명히 한화의 일, 이 선발이 가장 강력했다. 올해 정말 잘했다니까요. 근데 뭐가 안 따라오죠? 운이 안 따라오죠. 그러니까 뭐가 항상 필요하다고 우리 세상에서는 네 실력과 플러스 뭐가 따라와야 돼요? 운이 따라와야 돼. 근데 우리는 뭘 말해? 그 운이 누구 거예요? 그 운은 누가 하시는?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뭐 하라고요? 겸손하라고. <laughs> 겸손하라고. 근데 세상에서는 그러니까 아름다운 소산을 먹으려면은요, 진짜 복잡한 과정을 거쳐요. 결국은 운이요. 그런데 말씀은 뭐라고 그랬어요? 운이다, 운이 아니다? 운이 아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에게 뭘 주시겠다는 아름다운 소산을 먹게 하겠다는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약속한 말씀대로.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육 장에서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말라고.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뭐가 확실히 보장되어 있는 겁니까? 분명히 우리가 이 세상에서 모든 사회 제도가 필요 없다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걸 쓰시고 그 안에서 일하십니다. 또 물론 그 넘어서도 일하시고요. 그러나 가장 근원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으로 사랑하고 중심으로 사랑할 때 저와 여러분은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 겁니다. 이 땅에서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되는 겁니다. 물론 그것이 이제 믿음의 분량에 따라 다 다릅니다. 바울 같은 경우는 언제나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았지만은 그 삶 육신은 어땠어요? 항상 곤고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가 어렵다고 생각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모든 과정 가운데 감사하며 기쁨으로 누리면서 갔어요. 그리고 죽을 때도 어떻게 죽어요? 참수형을 당해요. 목이 잘리는 걸 참수형이라고 그러죠. 그러죠? 심지어는 자기가 죽을 것도 알고 있어. 물론 대부분의 그때 순교자들은 그랬지만은, 그러니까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다라는 의미는 뭘 말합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강과 평안의 삶과 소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항상 그게 있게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나 칼에 삼켜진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애쓰고 노력하고 뭐 한들 뭐 하는 겁니까? 내 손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네, 가장 불신자들에게 고통스러운 게 뭐죠? 열심히 애쓰고 노력했는데 그 열매를 뭐 해야 하는 거예요? 자기 것으로 먹지 못하고 뺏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시 이제 모든 걸 딱 떠나 편안하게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이 우주의 창조주이시고 그리고 주관자 되시고 심판자 되시잖아요. 그럼 저와 여러분은 뭘 하면 되는 겁니까? 이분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할 일이죠. 저와 여러분은 이분 앞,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서는 일에 굳건하게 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언제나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예. 자, 아담이 죄를 지었어요. 죄를 봤어요. 회개할 생각을 해요, 못해요? 못해요. 하나님이 부르죠. 계속해서 기회를 줍니다. 그래도 회개를 해요, 못해요? 못해요. 언제 회개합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언약의 말씀을 주면서 육신으로는 못 알아들으니까 뭐 한 거예요? 성령께서 아담 속에 다시 역사하신 거예요. 네, 다시 역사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보니까 십육 장에서 십칠 절에 예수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베드로에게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너의 뭐야? 아버지시다. 그 아버지께서 뭐 하신 겁니까? 성령을 주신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주신 거예요. 자, 그럼 베드로가 성령을 역사를 받아서 그리스도를 고백했지만 지속됐어요, 안 됐어요? 왜요? 그냥 알게 하시고 거기까지라. 그러면 그걸 붙드는 건 누구 일이에요? 그건 이제 베드로의 일이죠. 근데 바로 엉뚱한 소리를 하죠. 어. <laughs> 바로 죽지 마세요. 죽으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laughs> 진짜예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혼나죠. 사단아 내려 물러가라 이렇게 얘기하잖아. 요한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장이죠. 십삼 절이죠. 예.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 누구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가장 이렇게 로마서 구 장이죠. 십육 절 십팔 절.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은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다른 박질에 되는 것도 아니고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하나님께 말미암은 자로다. 그래서 구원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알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 저와 여러분의 이제 성령의 역사를 우리에게는 이미 부어졌잖아요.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성령의 역사가 부어진 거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뭐 해야 됩니까? 아담이 했던 것처럼 뭘 하자? 삶의 밑줄을 긋자. 예. 그 증거가 뭡니까? 예. 그게 여, 여자라는 이름을, 그렇죠? 예. 이샤라는 이름을 뭐로 바꿨습니까? 하와로 바꿨어요. 예, 하와로. 이렇게 아내 이름을 이샤에서 하와로 바꿔요. 그럼 매번 아내를 볼 때, 얘기를 할 때마다 뭐 한 겁니까? 예, 삶의 밑줄, 언약을 굳건하게 잡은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밑줄로 긋는 그 삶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나만의 시간을 꼭 가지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갔는데 원래 같이 가기로 해서 방이 두 사람용으로 배정이 됐어요. 침대가 두 개 있더라고요.
그나마 방이 좀 밝아서 이제 끝나고 들어가서 이제 샤워를 하고 성경을 펴놓고 이제 읽어봤어요. 읽다가 이제 그래서 한 두, 성경을 두 권 정도 읽었는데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갈라디아서까지 읽다가 왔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읽고, 예. 내가 그런 시간에 있지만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뭐 해야 되니까? 유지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에베소서는 두 번을 읽었어요. 다시 보고 다시 보고 한 두세 번 이상을 읽었는데요. 예. 그건 내가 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언제나 우리 자신을 믿음에 서게 하는 그 삶의 규모를 꼭 갖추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와 변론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곧 우리에게 죄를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죄를 회개하고 돌아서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심으로 우리가 언제나 좋은 것을 땅에 풍성한 소산을 먹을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세상의 논리를 따라 애써서 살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이 하나님을 따라감으로 인해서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이 땅에서 먹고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고 우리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